네, 저는 이진욱 목사님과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목사님 이게 얼마만일까요?
글쎄, 두 달은 넘은 것 같아요.
<laughs> 두 달. 저희가 두 달 방학했으니까 두 달 동안 못 뵀는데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죠? 예. 예. 아, 예. 지금 뭐 건강이 안 좋아서 제가 2년 정도 휴학을 했는데, 예, 학교를 좀 끝내고자 예, 공부를 다시 시작했는데, 아, 제 성경 66권을 이렇게 다 정리를 해가지고 예, 제출을 해야 돼요.
네. 다시. 네.
근데 은혜는 참 많이 되는데, 성경만 죽어라고 보고 있으니까.
네. 네.
근데, 체력이 안 따라가요.
<laughs> 아, 네.
그래서 체력 저하고 지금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게 싸움이 또 거기서도 싸우고 있군요.
예, 예, 연약한 육체하고 예, 싸우고 있어요.
그죠? 네.
예,
네. 목사님, 오늘 가져오신 그 자료를 제가 이렇게 보다 보니까 낙서 얘기가 있어요.
예, 예, 낙서요.
폼페이에서 발견된 낙서들인데 그 낙서가 사랑의 얘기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요.
그 얘기 좀 좀 해주세요.
그런 것 같아요. 예, 폼페이가 요즘에 많이 이제 고고학자들에 의해서 많이 도시가 발견이 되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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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폼페이 자체가 낙서들도 많고 그 안에 그림들도 굉장히 많아요.
음. 아, 그게 하나하나 이렇게 발견이 되는 거죠?
예, 예.
네.
그런데 이제 그 낙서 벽에 이렇게 낙서가 있는데 그 낙서에 문기가 하나 있는데 이게 이제 사랑 얘기 아닐까 이제 생각되는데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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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는 그녀를 사랑합니다.
음?
그녀의 이름의 수는 545입니다.
네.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러니까 일종의 이름이 암호화돼 가지고 예, 공중 앞에 지금 2000년 전에 있었던 사랑 얘기가 지금 발견된 거죠.
네. 네. 아. 야, 그녀의 이름의 수는 545다라고 이름을 직접 쓰지 않고 아마 비밀로 이런 사랑을 하고 있나?
예. 예, 예. 않고. 그래갖고 일종의 그렇죠. 예, 그 사람과 자기만 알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예, 그렇죠.
아니면 공적인 자리니까, 공적인 낙서니까 아마 더 이름을 감췄을 수도 있고.
예,
아니, 암호하고 생각하니까 이게 잠깐 이제 옛날 생각이 제가 나서, 아니 스토리는 아닌데 암호 얘기.
예. 아, 스토리가 있으시구나. <laughs> 예, 예,
여기는 이제 545라고 했는데 이제 저희는 이제 남편하고 이제 연애할 때 남편이 가르쳐준 암호가 있었어요.
예.
이게 수학 기호예요.
어, 예,
그거 아시죠? 10 하고 루트 아시죠? 루트.
예, 예. 그런 지붕.
루트하고 숫자 2.
예,
10 루트 2를 이제 남편이 어느 날 가르쳐준 거예요.
예, 예,
이게 바로 암호야. 그게 뭐냐면 10에서 이게 이제 L, O, 루트는 V로 되고 E는 E로 하면 LOVE가 되잖아요.
예, 예, 어허. 예.
<laughs> 네.
아, 러브구나.
그러니까 이제 지나가다가 가끔 가다가 여보, 아니 뭐 그때는 여보가 아니, 10루트 2 하는 거예요.
<laughs> 아, 예, 예.
그러면 아, 그게 사랑이야.
아마 이 청년도 아마 그랬을 수도 있겠네. <laughs> 지나가다가.
어쨌거나 암호를 사용해서 사랑을 고백하는.
<laughs> 예, 사랑. 예,
그런데 이제 궁금한 게 이게 이름의 수가 545라는 거예요.
예, 예.
그러면 이게 뭔가 숫자 값이 있다라는 거네.
음. 그래서 우리하고 틀리죠? 예.
네.
이진욱 제 이름을, 아, 이 숫자값이 없잖아요, 솔직히 저는.
네. 숫자로. 우리는 없죠.
예, 없죠.
네.
근데 거기 그때 로마 시대는 그 숫자값이 예, 있었어요, 이름에요.
음.
이제 그 이유가, 그걸 게미트리아라고 그러는데, 게미트리아 방식이 흔하게 사용했다는 하는 단적인 증거인데요.
아, 네. 음, 음,
그 알파벳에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엡실론 이게 헬라어거든요.
음. 네.
그러면 알파 1, 베타 2, 감마 3.
음, 음,
그리고 이제 히브리어도 마찬가지고 라틴어도 마찬가지예요.
음, 음.
숫자 값이 있어요. 1부터 시작해서 10까지, 그 다음부터 20, 100, 200 이렇게 가는 숫자 값이 있어요.
네, 네. 음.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아라비아 숫자가 아직 없었으니까 그런 게 필요했던 거겠죠?
예. 예, 없었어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자기가 이름이 알파벳이 있으니까 그 알파벳을 더하면, 숫자 값을 더하면 545.
네. 음. 그러게 나오겠네요. 네.
예, 그렇게 나오는 거죠.
나오겠네요, 그게.
예, 예.
아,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제 이 여자의 이름의 수는 545다.
545다. 예, 예.
아, 그러고 보니까, 아, 우리 성경에도 숫자가 나오는데, 네.
이름의 숫자 값이 있죠. 예,
오늘 주제가 조금 사실 좀 마음을 편하게 하는 주제는 아니에요, 목사님.
예. 아, 그게 좀 복잡하죠. 예.
복잡하긴 한데, 그렇지만 그게 이제 오늘 완전히 풀어질 것 같아요.
음.
역사적으로 이게 풀어주시면 그 부담감이 좀 없어질 것 같긴 한데, 666이라는 숫자죠.
예. 그렇죠. 네, 666의 숫자가 이제 요한계시록에 있잖아요.
네.
예, 그거 한번 읽어봐 주시겠어요? 어떻게?
어디 666이 나오는 숫자가 요한계시록 13장 17절에 나오는데요.
666이, 음, 예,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음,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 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666이니라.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짐승의 수는 사람의 수고, 그 총명한 자는 그럼 세어보라는 거예요.
라고 했네요. 음, 음, 네.
그게 한 666이다. 자, 그런데 666이 그럼 과연 누굴까?
음, 네.
예, 이 사람의 정체를 밝혀야 되는데, 그럼 사람의 수니까 사람일 거 아니에요?
아, 그냥 일단은 아까 그 낙서를 통해서 그 숫자가 이름이라는 거를 알게 되니까 666을 지금 대하는 자세가 굉장히 편해졌네요, 갑자기.
어, 예, 예. 그렇죠. 예. 여기도 사람의 이름이, 예, 예. 아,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근데 그러면 이제 1세기에 기독교를 박해했던 유명한 황제 두 명이 있는데 그게 누굴까요?
예. 예. 네. 저는 알죠.
예,
그 우린 다 영화로도 많이 나왔던 그 네로 황제, 네로 황제가 있고 도미티안 황제가 있었죠.
예. 네로 황제, 도미티안 황제. 근데 그 사람의 이름값을 계산하면 얼마일까요?
666일까요?
666이에요. <laughs> 신기하게.
아니, 진짜 신기하네요.
예, 예, 예.
그게 좀. 어,
아, 그래서 물론 뭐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야 되겠지만, 예, 그 사람들의 이름값이 666입니다.
네.
자, 그런 거 보면, 예, 참, 그 사람들이 짐승이었구나, 이런 생각을 좀, 아, 짐승의 수였구나, 라는 걸 그 당시에는 알지 않았을까.
음, 네. 음, 음. 예, 짐승이라는 건 결국에는 목, 제국을 얘기하는 거라고 했나요?
음.
그 당시에?
아니요, 이제 짐승, 예, 이제 사람을, 여기서는 짐승, 사람을 지칭하는 것 같고요.
짐승의 수라는 게 뭐죠? 네. 아, 지칭하는 거.
예, 또, 근데 다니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짐승의 이미지를 쓰잖아요.
예. 음, 음.
그때 이제 제국들을 많이 쓰죠.
쓰기도 했지만 여기서는 이제 사람의 이름을 말하는 거예요.
예, 예. 여기서는 사람의 수라고 써 있으니까, 예, 예, 예.
네, 사람의 수니까. 오,
아마 이제 그 사람을 지칭한다.
네, 아마 네로나 그 도미티안 황제를 일컬는 말.
이렇게 나오는, 음, 예. 지칭한다라는 걸로 저는 1세기 독자들은 이해했을 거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음, 네네.
자, 그런데 이 말씀에 보니까 이거를 가져야 매매를 할 수 있다.
네. 매매가.
이런 말이 나오죠.
네. 네, 네.
그건 말만 거하고 도대체 황제하고 뭔 상관이 있을까?
무슨 관계가 있을까?
예, 예, 예.
그죠? 매매와 황제 숭배?
그래서 먼저 아셔야 되는 거는 이 네로 황제라든지 도미티안 황제들이 다 이제 황제 숭배를 강요했다는 사람들이에요.
음, 네.
예, 그것도 재밌는 것도 중에 하나 이러가 이제 이 이제 로마의 전설이 있었는데, 예, 그 네로 황제가 죽지 않고 어디 갔다가 다시 자기 자리를 찾을 거다 이런 전설이 있는데, 아, 그 사람 같은 사람이 도미티안이다.
음, 네. 음, 네.
그래서 도미티안을 네로의 어떤 그림자로 이렇게 봤던 그런 이제 이야기도 있었어요.
아, 네. 네네. 음,
근데 어쨌든 예, 그 황제 숭배를 했다는 사람들.
이 요한계시록이 쓰여졌던 때가 이제 도미티안인 거죠.
예, 그 시대가 도미티안 시대죠. 예, 예.
그러니까 요거 도미티안이 맞겠네요. 666은. 그죠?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예, 또 다른 학자들이, 예, 학자들은 이제 네로 황제로 보는 수가 있어요.
네. 의견이 다양한가요? 아, 그런 사람도 있고.
근데 또 관련성이 있다는 거.
네, 관련성이 그렇게 있다라는 거죠.
둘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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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전설로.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 이 황제 숭배하는 거하고 그리고 표 매매하는 거 먼저 매매하는 거하고 뭔 상관일까를 먼저 알려면 우리가 그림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매매하고. 네, 네. 네. 네.
역사적인 배경에 제가 그림을 좀 준비했는데 좀 나오나요?
네. 먼저 그, 네.
예.
신전의 모습이죠.
예. 그게 이제 도미티안 신전입니다.
도미티안. <clears throat> 네네.
이게 이제 에베소는 소아시아에 있죠.
음.
지금 터키 지역이고, 예, 89년에서 한 90년도에 이제 건설을 거기 마무리해가지고 AD 90년 정도에 봉헌을 했어요.
네. 음. 예.
도미티안 황제한테.
아, 에베소에서.
에베소 시가.
오.
예, 그래서 그때 이제 보시면 신전 다시 보시면 그 앞에, 신전에 보시면 제일 앞에 제단 있고요.
네. 아까 예. 신전에? 네.
그 옆에 형상 있죠.
네네.
황제 형상.
네네. 황제.
예. 그런데 이제 황제 형상은 아직 발견이 안 됐고, 저기 제단이 있습니다.
음. 네.
제단이 이제 다음 그림에 보시면, 예, 이제 요게 이제 남아있는, 예, 제단이고요.
네. 요게 그 제단의 일부 남아있는 제단이에요. 음.
그리고 그 다음 그림에 보시면, 예, 그게 이제 이게, 예, 성전 안에 있었던 티투스 황제의 어떤 신상인데, 한 길이 지금 머리하고 팔만 발견됐죠.
음. 네. 음. 네.
이제 대충 이제 크기를 추정해 보면 한 8m 20cm 정도 되지 않았을까.
네. 와.
굉장히 크죠. 예, 요 앞에도 많이 이제 경배를 했을 거예요.
네네.
자, 그런데 이런 이제 신전이 있는 에베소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음. 음.
이제 황제 숭배를 강요하다 보니까 레이밴드라고 하는 그 역사가는 이런 몇 가지 얘기를 해요.
음. 네.
예, 에베소는 황제 숭배를 위해서 다음과 같은 것을 요구했다 하면서 첫 번째가 황제를 경배하는 축제에 사람들은 다 참여해야 된다.
음. 네.
근데 참여할 때 해야 되는 것이 이제 제단에 향을 피우고 황제가 주십니다 라고 이제 고백해야 되는 거.
음. 음. 이렇게 고백해야 되는 거야, 입으로. 예.
예, 예. 그런 것이 있었다 그러고, 또 황제들에게 무조건 복종할 것, 그리고 경제적인 매매를 할 때 황제의 아까 보셨던 그 제단, 그 제단 앞에 가서 먼저 그의 주권을 인정하고 경배해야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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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제단에서. 음. 와. 음. 네네.
매매할 때, 또 심지어는 이제 공공장소에 물을 퍼올릴 때도 내 황제가 우리의 물을 공급하는 공급자시다, 이렇게 인정해야 된다 라고까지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이 계세요.
네. 음. 아. 네. 어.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어떤 학자들은 이제 매매를 하기 위해서 황제의 어떤 그 뭐죠? 그
황제.
document가 필요하다.
네네. 아, 증서 같은 거.
예, 예, 증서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예, 요렇게 또 그리고 레이밴드 같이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도 있고, 예, 그런데 중요한 거는 황제 숭배하고 경제 매매하고 관련성이 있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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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라는 거.
예.
예.
그것은 숭배한 자에게 매매를 할 수 있는 것들이 주어졌다는 것을, 그것이 물론 전 로마에서 일어났다고는 그 근거는 없고, 그거는 더 밝혀야 되는 거고, 근데 소아시아 지역은 그런 면이 있었다는 것이 예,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네네. 음. 아, 제가 그 상황, 요런 에베소에서 이런 만약에 명이 떨어졌다면 에베소에 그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니까 핍박을,
그런 사람들은 당연히 핍박을 받을 수밖에 없었고, 네.
그러니까 7개 중에 에베소 교회 있잖아요. 예, 어, 음,
예, 받을 수밖에 없었고, 또 매매도 불가능한 거죠.
네,
왜냐면 황제에게 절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증서나 뭐 어떤 그런 게 없으니까 매매가 불가능했을 거고,
예, 예. 사도 요한이 이제 밧모섬에 귀향 갔던 때가 바로 요 때죠.
음, 요때, 요 시대였으니까, 아, 이제 이런 상황이 나올 수밖에 없었는데 그 배경을 이해가 되니까 훨씬 더 예, 요한계시록 이해가 되네요.
요 시대죠. 예, 예, 예. 그래, 예. 조금 더 이해가 되죠? 예.
예.
자, 그런데 이제 이 황제의 이름을 가졌다는 것이 이제 우리가 이제 얘기를 했고, 예, 예, 예.
아, 음, 아, 예. 아까 얘기했던 대로 어떤 증서나, 그쵸? 그런 거 어떤,
증서나 아니면 어떤 분들은 이제 우리가 어린애한테 손도장 찍어주잖아요.
네, 예.
예, 그래서 제단에서 절하고 나면 이게 손도장 <laughs> 찍어줬다는 사람이 있던데, 이마나 뭐 이런데, 그거는 사실은 증거 부족입니다.
그런 식으로. 음, 네네, 예. 음, 그보다는,
예, 근데 뭐 개연성, 예, 그런 뭐 추론, 예, 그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표 받는 문제가 사실은,
음, 음.
이 황제 숭배와 관련이 있다는 거.
네, 관련이 있다라는 거.
예, 예,
보내주신 그 말씀 두 가지만 한번 읽어볼까요?
예.
봐요. 요한계시록 14장 11절 말씀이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요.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음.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라고 했을 때 여기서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보다 더 중요한 게 우상에게 경배했다라는 거.
예, 심지어는 우상 경배하는 것은 이름의 표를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예, 음,
네네. 그런 거네요. 하나만 더 읽을까요? 16장 2절인데요. 첫째 천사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이런 말씀이 있었는데, 네네.
예, 그 심판의 말씀이죠. 예. 자, 근데 마지막으로 우상에 경배할 때 이제 이마와 손에 표를 받는다 그러잖아요.
네. 네. 네.
예. 근데 이마와 손에 받는다는 것이 이제 그래서 거기서 많이 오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오해가 많죠, 목사님.
예. 그래서 <laughs> 이마 손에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뭐 무슨 뭐 칩을 넣는다.
네. 네.
예. 무슨 뭐 여러 가지 예, 뭐 예, 일이 있는데 예, 그런 거하고 상관이 없어요.
그런 얘기들이 많이 있죠. 네.
예, 왜냐하면 이마하고 손에 이제 그거를 물론 이제 손도장을 찍어줬으면 누구 말에 증거는 부족, 증거 부족이지만 그랬으면 그 얘기일 거고, 그러니까 황제 숭배하고 관련이 있다는 얘기고, 근데 이마하고 손에 굳이 표를 받는다는 것은 의미는
없다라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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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황제 숭배의 생각적으로 동의하고 추종하고 따라주고 또 그리고 그들의 손발이 되어지고 황제 숭배를 할 수 있는 그 어떤 시종, 종이 되어주는 그런 걸 의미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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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문자적으로 진짜 뭔가를 받았다기보다는 그걸 알 수 있는 것이 이제 같은 요한계시록 7장에 하나님의 종의 이제 이마, 하나님 종의 이마에는 인치심을 받는다 그러잖아요.
네. 네. 예, 그런 표현이 있잖아요.
예, 예, 예. 하나님의 종은 이마에, 이렇게 이마에 뭘 우리가 뭐 받았나?
예. 예. 뭐, 하는 그런 건 아니고, <laughs> 성령의 인치심을 받은 건데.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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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듯이 황제의 종이 되는 얘기죠. 예, 하나님의 종과 황제의 종이 되는 얘기요.
네. 음, 음,
가인의 표도 뭐 가인님 무슨 표를 받았는데 무슨, 예, 예, 베리칩을 받았을까요?
네. 그렇게 표현을, 예, 그렇게 했겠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묵시문학이니까, 예, 그런 걸 상징적으로 봐도, 예, 무관합니다.
음, 네.
예. 그래서 중요한 거는 지금 사람들이 참 많이 오해하는 게, 뭐 지금 4차 혁명 시대니까 이제 AI 시대, 그 다음에 뭐 컴퓨터 칩 뭐 이런 것들이 짐승의 표가 아닌가 이렇게 많이 오해하는데, 예, 그거 받으면 우리 구원에서 큰일 나요.
음, 음, 네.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많이 두려워하잖아요.
네. 그랬죠.
예, 그것이 그런 문제가 아니고 황제 숭배, 즉 우상 숭배에 대한 문제입니다.
음, 음, 음,
예, 그래서 예, 요한계시록을 푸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이 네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네. <clears throat> 네네네.
네, 예, 그게 하나가 이제 과거적, 미래적, 역사적, 뭐 이상적 이렇게 보는데, 과거적으로 이걸 푼다 그러면은 이제 아, 도미티안이나 네로 같은 황제였어.
일단 과거죠. 음, 네. 네.
끝.
그 당시에 이미 그런 일이 벌어졌어요.
예, 벌어져. 끝났어.
네, 끝났어요.
과거살이야.
예.
예, 미래적으로 푼다면 아, 그런 네로와 도미티안 황자 같은 사람이 앞으로 출현할 거야.
음, 그런 사람이, 적그리스도가 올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말하는 적그리스도죠. 예, 올 거야.
음,
예, 그리고 이제 역사적으로 푼다 그러면은 아, 역사적으로 네로나 도미티안 황제 같은 그런 사람이 계속 반복해 왔어.
음, 음. 그 시대마다, 시대마다 이렇게 있을 수 있고요.
예, 예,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주목하는 게 이제 중세에 있었던 교황청이라든지 교황이라든지 예, 이런 사람을 많이 봤습니다.
음, 음, 네.
아, 그리고 이상적으로 풀면 아이, 그건 이제 누구 특정한 단체나 특정한 사람을 지칭하는 게 아니고 우상숭배에 대한 얘기야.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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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렇게 풉니다. 그러니까 어느 쪽을 풀든 우상숭배에 대한 얘기예요.
음, 네.
<laughs> 이 황제 숭배에 대한 얘기고. 예, 예,
예, 사실 우상숭배 얘기는 비단 지금뿐만 아니라 구약에서부터 하나님이 계속해서 그 우상숭배를 싫어하시고 나만 너 선택해라 늘 그러셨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 선택해야 되는 그 순간이 지금도 계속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예, 그럼 삶에서 계속 되죠.
네네.
근데 우리 저기 사모님이 들으셨던 얘기가 있다는데.
네. 아, 제가 이제 이 주제를 하게 된 게 이제 목사님도 그런 말씀하셨지만 저도 요즘 그 이제 빌 게이츠가 음모론에 이제 휩싸이고 있잖아요.
음, 음, 예, 예, 예,
마치 그 베리칩을 그러니까 지금 코로나19 백신을 맞으면 안 된다라는 소문들이 이렇게 퍼지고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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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그 백신에 무슨 칩을 같이 피부 밑에 넣을 거다. 그러니까 백신을 받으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이 문자로 이렇게 돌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예,
그런데 제가 만난 분은 그걸 받았는데 그거를 전달하지 않았대요.
예, 음, 음.
이거 아닐 거다. 이러면서 전달하지 않았다 그래서 저는 되게 감사했어요.
예.
<laughs> 근데 네, 네,
아니, 요즘 뭐 유튜브를 봐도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 이제 타이틀이나 이런 자극적인 주제들이 많은데 특히 이 주제에 대한 자극적인 내용들이 많고 근데 대부분이 뭐 짐승의 표는 뭐 AI다 아니면 뭐 AI가 다가오고 있다 뭐, 또 어떤 선지자가 뭐 무슨 예언 비슷하게 하셨다는데 그게 뭐, 이게 이제 그 똑같이 말씀하신 거.
네. 그쵸. 네, 네. 음, 네, 음, 네, 이런 말씀.
예, 예. 빌 게이트가 이제 뭐 음모로 해가지고 거기다가 칩을 넣을 거다.
네. <laughs> 예, 진짜, 예, 그렇게, 예,
그거 받으면 안 된다. 뭐 구원을 이제 막 흔들고 있으니까 굉장히 위험하다.
그쵸.
아, 제가 사실 이 주제를 갖고 나온 거는 예, 또, 예, 그런 위험성을 좀 해소하고자 예, 갖고 나왔어요.
음, 음, 네. 설령 나도 모르게 누군가 백신을 맞다가 칩이 들어갔어도 그거 전혀 우리의 구원과 상관이 없다라는 말씀이잖아요.
예, 예. 예, 상관이 없어요. 예, 왜냐하면 정말 우리가 중요한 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예, 음,
하나님을 바라봐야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고 그러잖아요.
음, 네, 음,
자꾸 두려움 속에 우리가 쌓이는 거는 <laughs> 자꾸 이제 두려운 것만 바라봐요.
네,
예, 그래서 두렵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설사 뭐 컴퓨터 칩이래 이런 게 오더라도 우리는 그거에 대해서 자유로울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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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단지 만약에 우리가 요한계시를 미래적으로 푸신다면, 그래서 적그리스도의 출현이 당연히 기대할 거고, 적그리스도가 아직 출현하지도 않았는데 걱정하고 있는 거고, 예, 적그리스도가 출현했을 때 그 사람을 추종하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음, 음, 네, 네, 네네. 우리가 하나님만 선택하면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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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뭘 해도 뭐 베리칩 맞아라.
네.
그때 가서 안 맞으면 돼요.
<laughs> 미리 우리가 걱정할 필요 없고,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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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네.
오늘 아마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666이라는 숫자가 풀어졌잖아요. 일단 사람의 수라는 거 그 배경하에서 그게 풀어진 게 굉장히 좀 도움이 됐던 거고요.
예. 그렇죠.
마지막으로 짧게 네, 정리 한번 해주시죠.
예, 저희는 두려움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게 아닙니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을 계속해서 우리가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공부하면서 이제 정말 더 인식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고 그러잖아요.
네, 아멘.
그게 이제 사랑이 점점 점점 갈수록 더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 그런 얘기도 진행형도 돼요. 그래서 그랬을 때 우리 안에 어떤 말씀 안에 거하면서 어떤 말씀의 확신 가운데 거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진짜 가짜가 적그리스도가 나타났을 때는 우리가 그런 중에 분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귀한 말씀 가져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그 찬양이 마커스 워십을 예배합니다 라는 찬양을 갖고 왔거든요.
예. 예. 예, 아멘.
그분만 예배하는 저희 모든 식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성경으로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가는 방송 나의 사랑하는 책 염경희입니다. 제임스 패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날 성경을 믿는 사람들은 굉장히 많은데 성경을 읽는 사람은 극소수다. 예, 성경에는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보화처럼 가득 담겨 있습니다. 성경 읽기는 바로 그 보화를 캐내는 작업이고요. 저희 나의 사랑하는 책은요, 여러분과 함께 성경을 펴고 또 함께 성경을 읽으면서 그 보화를 캐내기를 원합니다. 예, 저희 방송은 매주 수요일 오전 10시에 방송이 되는데요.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하고요. 매주 수요일 날 뵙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